자, 목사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고 양심을 달리기 위해서 진리가 선포되는 곳에 있고 싶어 하지만 이 진리가 결코 마음속에 들어와 마음을 바꾼 적은 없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여기서 진리를 듣고 진리로 양심의 위로를 받는 것하고 이 진리가 마음속에 들어오는 것하고 구별하시는 거죠. 물론 진리는 우리를 위로를 합니다. 그렇죠? 진리는 우리의 양심을 달래주죠. 하지만 듣는 것만으로는 끝나면 안 되고 어, 말씀대로 행해야 되죠. 말씀대로 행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뭐 말씀대로 나가서 뭔가를 하는 것을 생각하기 쉽지만 먼저 이 말씀대로 행한다는 말은 그 말씀이 마음에 들어와서 성령께서 그 말씀을 사용하셔서 우리 마음에서 구원의 일을 하시는 것을 먼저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영혼이 우리 마음에 적용되는 거, 우리 영혼에 적용돼서 우리 영혼 안에서 영혼의 중심부부터 바꾸는 것, 겉에 행동이 아니라 행동은 맨 마지막이고요. 속 마음부터 바꿔가지고 그것이 우리의 지식과 감정과 의지까지 다 바꿔서 겉으로 삶으로 나오는 것을, 그런 거를 말을 하죠. 그 피셔 책에 보면, 피셔 보스턴의 그 개혁신앙의 정수 책에 보면은 뒷부분 쪽에 이런 부분 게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나의 어떤 행동이 그 진짜 참 믿음에서 나온 행동인지 아닌지를 그 살피는 방법이 나옵니다. 그것도 되게 재밌어요. 한번 어, 읽어보세요. 신조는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전혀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했어요. 당연히 이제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상관하지 않겠죠. 그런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사실상 진지하게 자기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지 않았단 말도 되거든요. 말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입에 달고 살더라도 자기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대해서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지 않고 오직 사람들 앞에서만 신앙처럼 행동하는 것, 자기 죄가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기만을 바라는 것들, 어, 이런 것들도 하나님을 상관하지 않는 모습이죠. 이런 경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어떤 모습인가 라는 것을 신경 쓰게 되면 자기의 진짜 본 모습이 드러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거든요. 그러면 어떠한 수를 써서라도 자기의 본 모습이 드러나는 것을 막죠. 이런 행동에서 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을 진짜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이 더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주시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숨겨왔던 그 본 모습이 사람들 앞에 드러나는 것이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건데, 이때는 그냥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오히려 그렇지 않고 어떻게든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경건한 모습의 평판을 지키려고 더 나쁜 죄를 짓습니다. 죄, 죄를 더하죠.
저번까지는 그 세상의 즐거움이나 걱정에 자신을 내어준 사람이란 표현을 살펴봤는데, 지금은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전혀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지금 표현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이걸 듣고 혹시 베드로가 생각나신 분 없나요? 마태복음 이제 십육 장에 나오는 얘기죠. 유명한 얘기. 읽어볼게요. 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렇게 말씀한 부분이 있죠. 표현은 약간 달라요. 지금 도르트 신조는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상관하지 않는다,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생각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했죠. 그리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근데 둘이 거의 같은 거죠. 예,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의 일을 생각을 하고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사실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거죠. 도르트 신조의 표현과 베드로에 대한 예수님의 꾸짖음을 비교해 보면은 우리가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요. 지금 베드로가 보면요, 정말로 예수님에 대한 그 사랑과 열, 열정과 열심과 그 섬김이 강했거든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순수한 열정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쵸? 마치 이런 모습은 사실 회심한 많은 젊은이들의 모습을 떠올리죠. 하나님 주를 위해 섬기겠다는 열정이 있어요. 그쵸? 근데 여기 베드로의 사랑은 눈이 먼 사랑이죠. 눈먼 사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고난 받으시는 것, 죽으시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없이 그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기네를 구원하시기를 바라신 거죠. 여기서 이제 베드로가 뭐가 없었냐면은 예수님이 나의 보증이자, 그러니까 내가 갚아야 될 것을 대신 갚아주시는 분, 하나님께 나의 빚을 하나님께 대신 갚아주시는 분이시자, 나의 대리인이자, 예, 마찬가지 표현이죠. 내가 해야 될 것들을, 나의 의무와 책임을 나 대신 해주는 분이시자, 또 나의 머리로서 나 대신 고난을 받으시고 나 대신 율법을 지키셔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셔야 된다는 것을 잘 모른 거죠. 베드로가 이걸 몰랐어요, 이때는.
이런 거를 모르는 상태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겠다고 생각하고 있는 베드로를 향해서 주님은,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하셨어요. 여기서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정말로 대조가 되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한 순수한 열정이 있는 사람도 사람의 일을 추구할 수가 있죠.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뭐예요? 하나님의 우리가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는 예수님이 하신 그 모든 것을 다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또 다른 자리에서 강조하셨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섬기려고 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우리를 섬기려고 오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께 섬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섬긴다기보다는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자기 백성을 섬기시는 거죠. 이거를 먼저 받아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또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일이자 예수님의 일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대리자, 대리자로서 율법을 이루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내가 받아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서 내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하셔야 된다. 모든 것을 행하셔야 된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내가 무엇을 하겠다. 음, 이런 것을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며 사람의 일인 것이며 예수님은 심지어 이런 것을 이제 사탄의 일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 성경은 또 다른 곳에서 서신서에 이런 것을 자의적 숭배라고 말을 했죠. 주님을 향한 사랑이 큰 것 같지만은 아닌 거예요. 주님의 일을 가로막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주님의 일을 막을 수, 가로막을 수가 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가시는 것을 가로막았죠. 근데 예수님이 가로막히시겠어요? <laughs> 물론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렇게 가로막는 것에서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겠어요? 그렇죠? 어찌 보면은 예수님을 안 믿는 예수님의 그 뻔뻔한 대적들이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런 그 제자가 오히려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거기에 반대로 행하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어찌 보면 더 큰 고통과 괴로움이셨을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실 일을 하십니다. 그렇죠? 어떠한 것에도 가로막히지 않으세요. 반드시 이루세요. 예수님은 하실 일을 반드시 이루세요. 우리가 지금 예정교리도 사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은 사람의 어떠한 무지나 죄악이나 무능력이나 완고함이나 또는 신실하지 않음 이런 것에 전혀 가로막히지 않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반드시 다 하신다. 이게 사실은 예정이 말하는 건데 예수님은 그 베드로에게도 가로막히지 않고 어, 십자가로 가셨죠.
근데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모든 걸 이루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는 것을 또 베드로처럼 가로막을 수 있어요. 예. 하늘에 오르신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자기가 이제 십자가로 다 이루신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하실 때 그것을 우리가 가로막을 수 있죠. 하지만 이것은 어, 하나님이 전혀 기뻐하시지 않은 것이고, 이것이 사실은 또 마귀의 일 아닙니까? 마귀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있을 때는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가로막으려고 애를 썼지만, 이제 하늘에 오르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서 그 우리에게 구원을 적용하실 때 마귀가 이걸 막으려고 애를 쓰죠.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을 어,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적용하시려는 대로 그것을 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을 가로막으면 안 돼요. 어떠한 것으로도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내적인 사역을 방해하거나 다른 것을 대체하거나 하면 안 됩니다. 자, 음, 계속 우리가 지금 어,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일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가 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 자기가 생각하는 그리스도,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일을 그것만 자꾸 붙잡고 있다면은 이거 역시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신경 쓰지 않는 것이죠. 더구나 이런 모습은 만약에 교회가, 교회 전체가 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교회 전체가 교회는 이러해야 되고 저러해야 되고 신자는 이런 일을 해야 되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성경에서 따왔지만 사실은 성경과 맞지 않는 그런 일들을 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은, 또 그런 게 교회가 몇 세대를 걸쳐서 그렇게 하고 있다면은, 아, 이런 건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내 주변 모든 사람이 또 교회가 몇 세대 동안 그렇게 생각하고 있, 그렇게 해왔으니까 자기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바리새인들이 이런 착각에 빠져 있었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죠. 성경에 대해서 정통했고 성경에서 그걸 따왔지만 사실은 아니었던 거죠. 그러면서 결국 예수님을 죽였잖아요. 당연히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상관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고 특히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가 어떠한 구원자이신지를 열심을 내서 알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만을 들으면 안 돼요. 당연히 뭐 들어야 되지만 그것만을 들으면 안 되고 옛사람의 말들을 들어야 해요. 옛적 길에서 답을 찾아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독교 고전을 읽어야 되고요.
칼빈이나 뭐 개혁자뿐 아니라 그 이후에 여러 신앙의 선진들의 글들을 읽어야 되죠. 그러니까 청교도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의 글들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칼빈과 개혁자만이 모든 게 아니에요. 그분들은 굉장히 독특한 시대적 위치에 있었거든요. 그 교리 논쟁, 그러니까 그 대적들과 싸우는 게 많았어요. 로마 카톨릭이나 뭐 재세례파나 뭐 루터파나 그런 교리 논쟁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그분들의 글에는 논쟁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것만이 다는 아니에요. 우리는 그 당연히 진리에 맞서 싸우고 진리를 수호해야 되지만 그것만으로는 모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이후에 교회가 이제 어떻게 됐는지도 보면서 종교개혁 이후에 교회의 사람들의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종들이 교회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예, 를 봐야 되는 거죠. 그럼 그렇게 보다 보면은 이제 체험적, 소위 체험적인 개혁주의, 청교도 쪽으로 가는 거예요. 단지 진리를 어, 변호하고 맞서 싸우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리가 영혼의 양식으로서 사람의 그 영혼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그 열매를 맺는 것, 음, 그런 것이 무엇이고, 또 그 교회가 그 이후로는 거의 이제 뭐 개혁파 교회가 이제 어느 나라나 지역에선 주가 되면서 그냥 많은 사람들이 그냥 교회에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부모가 시, 신자였고 또 마을 전체가 교회를 다니니까 거기서 있으면서 사실상은 참신앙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가운데 참신앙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들, 그리고 항상 그 신앙이 잘못된 신앙으로 나가는 것에 대해서 어, 설교자들이 어떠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지를 이제 봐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요즘 또 개혁주의가 설 때 당연히 그 지금 사실은 교회가 거의 뭐 알미니안이나 뭐 그런 잘못된 신앙이 오랫동안 있었으니까 거기서 개혁주의의 진리를 전한다 그러면은 어떠한 약간 좀 논쟁적인 요소가 없을 수는 없지만 그것만으로는 영혼을 먹이지 못하고 그것만으로는 교회가 서지 못해요. 절대 설 수 없습니다. 아무리 신앙 뭐 고백서를 받아들이고 뭐 그거 설교를 하고 사람들이 신앙 고백서 배우고 요리문답 배우고 외우고 교회 질서 이렇게 받아들여 가지고 교회가 질서대로 이렇게 다 잘 되고 한다 하더라도 다 사람이 하는 거고요. 사람의 영혼이 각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않으면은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교회 질서가 있던 없던 어, 똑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교회는 단지 뭐 한두 세대 만에 어, 확 다시 실질이 없는 차가운 죽은 정통, 정통주의나 아니면 다시 또 옛날에 했던 그런 것들을 막 또 그게 좋다고 따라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는 그 하나님이 주신 구원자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시고 어떤 일들을 다 이루셨고 그리고 지금은 또 내 안에서 어떠한 일들을 하시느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이 내 안에서도 이루어지길 바라고 우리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길 바라고 그래야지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도르트 신조가 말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상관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은혜 실질을 간절히 구하시면 좋겠습니다.